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둑판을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려야 될지 저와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그냥 이곳에서 한번 단수 쳐보고 싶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요, 백에게 아주 좋은 수가 있는데요. 가만히 이곳을 이렇게 끼워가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 흑도 여길 끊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백이 중요하죠. 덜컥 여기서부터 단수를 치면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이곳은 흑이 살아 마치 성공처럼 보이실 거예요. 하지만 지금 흑이 이곳으로 두면요, 백은 여기서 단수를 치지 않고 흑 두 점을 단수 치는 수가 좋아요. 그럼 여길 때려봤자 환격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곳은 흑이 모두 잡혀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이곳에서 단수 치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었어요. 자, 그러면 이번엔 왠지 이곳을 또 한번 연결해 보고 싶은데요. 자, 여기를 연결하게 되면 백이 지금처럼 이곳으로 이렇게 빈 삼각 두는 수가 좋아요. 여기서 단수 치는 것은 때려내는 순간 모두 잡히죠, 흑이. 그래서 안 되고요. 이곳에서 이렇게 연결하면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여기서 백이 여길 연결하는 순간 백을 잡더라도 치중당하게 되면 흑이 모두 잡혀 역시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연결하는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번엔 정말 이곳 먹여치는 수 정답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이곳을 먹여치기 했을 때 백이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가만히 이렇게 끼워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끼우게 되면 흑도 어쩔 수 없죠. 여기 일단 단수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백이 여길 때려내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안타깝게도 흑이 여기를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지금처럼 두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 모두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상했던 먹여치기 수도 정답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정말 마지막 그러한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곳에서 단수 치는 분들 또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백이 지금 어떠한 수가 있냐면요, 이곳을 가만히 치받아요. 그러면 여기 때리는 수는 지금처럼 두어서 이거 흑이 모두 잡히니까 안 되니까 흑도 이곳을 연결을 해야 되는데 이때 백이 가만히 일선으로 이렇게 내려 빠지게 되면 여길 연결할 수가 없죠. 자충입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 있는 백 한 점을 먹어야 되는데 이 수순은 안타깝게도 패가 되어 실패가 됩니다. 패 없이 흑이 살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흑을 살리는 유일한 방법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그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이곳을 하나 치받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백이 이곳을 때려내는 것은 여기 먹여치기 한 다음에 뒤에서 단수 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살릴 수가 없어서 이것은 흑이 살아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백이 이번에는 이곳에서 이렇게 막아가는 수가 사실 가장 까다롭거든요. 이때 흑이 잘 둬야 되겠죠. 덜컥 이렇게 단수 쳤다간 환격을 당하는 순간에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이 되는데 이곳은 흑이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여기서 정말 심사숙고해서 정답을 발견하셔야 되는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어디냐면요, 이곳을 먹여치는 수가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그러면 지금 백돌들이 모두 단수를 당했기 때문에 일단 여기 때려낼 수밖에 없죠. 이때 뒤에서 연결을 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은 지금처럼 이렇게 환격을 이용해서 잡을 수가 있는데 흑이 백석점을 이렇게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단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여길 잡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때 지금처럼 급소자리를 흑이 두게 되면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